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찾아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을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여기 옆에 글씨가 나오나요? 이천이십오 년은 주님 은혜가 가득한 한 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을 만나는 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고백성사를 들으면서 행복했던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했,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이 하늘나라의 지혜를 깨닫고 마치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온 사람처럼 살아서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빕니다.
민수기의 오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내리시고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축복 가득한 삶이 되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느님이 지켜주시면 어떤 환난과 어려움도 능히 극복할 것입니다. 하느님이 지켜주시면 모든 병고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먼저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상에서 회복의 은총을 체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빕니다. 병원의 치료와 약에 주님의 권능이 더해져서 기력이 회복되어 완쾌되는 기적의 해가 되기를 빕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자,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응답합시다. 우리 아픈 곳을 쓸어 담으며 쓸며 주님 손이 약손 싹 다 나았다. 아이고 시원해. 으하하하하하하. 으하하하하하하. 새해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으로 응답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란 말이 있습니다. 웃으면 점점 행복해지는데 화를 내면 점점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우리는 어, 점점 기뻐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웃는 것을 잊어버리고 화내는 것에 익숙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세, 우리를 세상에 탄생시킬 때 항상 웃으면서 살도록 아이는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끊임없이 웃고 웃고 웃으면서 온 세상에 기쁨을 안겨주면서 탄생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너무나 험해서 우리는 그 웃음을 잊어버리고 조금만 누구가 한마디 하더라도 화를 내고 성질내고 짜증내고 그 사람한테 가서 따지고 잊어버릴까 봐 저녁에까지 묵상하면서 성질낼 준비를 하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한 해를 청산하고 새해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으하하하 하면서 기쁨으로 응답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늘 기뻐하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기뻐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새해에는 기쁨이 나에게 오는 모든 공격과 비난과 뒷담화를 물리치고 늘 기쁨으로 웃음으로 부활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여러분 안에 일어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자비로 재물의 축복을 받아서 경제적 어려움의 숨통이 트이고 빚의 멍에가 가벼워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자, 웃음으로 응답해 봅시다. 빈 지갑에 은총이 가득, 이제 살맛 난다. 부자 되세요. 껄껄껄껄껄껄껄 껄껄껄껄껄껄껄 껄껄껄껄껄껄껄. 제가 말씀드린 이 웃음은 웃음 치료사가 주는 선물도 아니고 내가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웃을 수 있는 웃음을 이야기합니다. 원래부터 우리가 타고난 웃음입니다. 세상에 우리를 빼앗아가 버리는 웃음인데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해서 이 웃음을 돌려다오 하고 웃음으로 응답해 봅시다. 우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 누가 나를 뒷담화해도 우하하하하하하, 축복을 해도 우하하하하. 주님의 축복의 말씀이 들을 때 온몸으로 응답하는 겁니다. 우하하하하하하. 누가 내 돈을 몰래 뺏어가도 우하하하 하면서 더 이상 스트레스가 나를 공격해서 내가 병에 찌들리지 않도록 나를 완전히 해방시켜버리는 겁니다. 주님, 평화의 잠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한 한 해가 되기를 빕니다. 불안 대신 꿀잠 자는 밤 되기를 빕니다. 질병과 가난의 공포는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서 푹 자고 개운하게 깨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평화로이 자리에 누워 잠듭니다. 주님, 당신만이 저를 안전하게 살게 하십니다. 그렇다고 지금부터 자버리면 안 됩니다. 자, 주님이 주신 잠의 축복을 우리가 웃음으로 응답합시다. 꿀잠 잤다, 걱정은 가라. 주님 컨디션 최고, 오늘 컨디션 최고네. 부하하하하하하, 부하하하하하하, 부하하하하하하. 언제든지 밥을 태워 먹었어도 부하하하하하, 길 가다가 넘어졌어도 부하하하 하면서 모든 것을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역전시키면서 이천이십육 년은 매 순간 부활할, 부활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지금부터 마음의 부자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따뜻한 밥 한 끼, 햇살 한 줌에 눈물겹게 감사하는 영적 부유함이 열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아멘. 자, 이 주님이 주신 감사의 은총을 우리가 웃음으로 응답합시다. 나는 주님만 있으면 돼. 마음은 재벌이다. 고맙습니다. 어허허허허허. 어허허허허허. 우리 병이 다 나아가지고 병원 망하면 어떻게 되겠죠? 병원 망하면 더 좋겠죠? 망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 모두 병원 갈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가족 사랑으로 부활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의 십자가를 나누어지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병수발과 가난에 지치지 않고 서로 위로하며 짐을 나누어 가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의 율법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웃음으로 응답합시다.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우리 가족 똘똘 뭉칩시다. 와하하하하하. 자, 우리 모두 잃어버린 자존감을 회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당당하게 거듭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나는 하느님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귀한 자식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 하느님을 크게 부르도록 합시다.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보기에 너는 값지고 소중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웃음으로 응답합시다. 나처럼 귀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기죽지 말자. 아자자자자 으하하하하하하. 아자자자자자 으하하하하. 여러분은 어떤 순간도 화내지 않고 웃음으로 응답하는 기쁜 하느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체 성사의 힘이 여러분 안에 늘 작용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체가 영혼과 육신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웃음으로 응답합시다. 성체를 받아 모시는 신용을 하면서 주님 보약 잘 먹겠습니다. 힘이 불끈 솟습니다. 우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 이천이십육 년은 희망이 완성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은총 때문에 여러분 모든 일이 좋게 하느님이 완성해 주시기를 빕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작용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응답을 하면서 온몸으로 우리 안에 선이 이루어졌음을 이미 기뻐해 보도록 합시다. 이겼다. 결국 다 잘됐다. 주님 찬양합니다. 얼쑤 껄껄껄껄껄껄껄 껄껄껄껄껄껄껄 껄껄껄껄껄껄껄. 우리가 지금까지 받은 은혜에 감사드리고 이 은혜가 지속되도록 기도합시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에게 나눠진 유인물의 내용인데요. 아, 오늘 다 할 수는 없고 일부만 하게. 지금 유인물 안 봐도 되고요. 여기 화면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불안, 근심, 걱정을 해소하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안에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를 영원히 사랑하였다는 주님의 말씀을 늘 듣는 사람처럼 살기를 바랍니다. 자, 자신을 껴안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 하느님이 좋아하신대요. 나를 보시고 껄껄껄 껄껄껄. 아침마다 일어나서 여러분이 지난 한 해 여러분이 받은 은총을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적어보니까 육십 가지나 돼요. 여러분 유인물에 다 나와 있어요. 육십 개, 육십 개. 에, 매일 육십 번 반복하면서 껄껄껄 하면서 껄껄껄 하는 은총을 받아가지고 껄껄껄 하면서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죄책감을 다 없애주시려고 주님이 한 해를 주셨습니다. 죄로부터의 해방과 자유를 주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죄와 죄책감에서 벗어나 하느님의 주신 참다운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자유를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죄가 너의 죄가 눈처럼 희어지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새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묵은 짐, 모든 죄, 죄책감 벗겨졌습니다. 내 영혼 빛납니다. 부하하하, 부하하하. 이 웃음은 누가 억지로 주는 웃음이 아닙니다. 원래 내가 타고난 웃음이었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내 생각을 바로 하면서 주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떤 웃음이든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의 의식이 되면 속으로 하면 됩니다. 후하하하, 후하하하. 속으로 하면 더 온몸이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하하하, 우하하. 남편이 나를 괴롭혀도 우하하. 남편이 성질내도 우하하. 속으로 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서 한순간도 여러분이 스트레스 있는 순간으로 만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한순간도 여러분은 기쁨으로 부활하는 순간을 만들어 버리세요. 그러면 더 이상 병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더 이상 우울함이, 더 이상 우리를 화내게 하는 일이 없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 내적 상처가 치유되고 외적 병까지 치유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상처와 결핍이 치유되어 행복한 존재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희를 낫게 해주는 주님이시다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새 살 돋아 너무 좋다. 으하하하, 으하하하. 웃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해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연습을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한 해를 웃으면서 한 해가 끝나면 오! 이 사람이 누구야? 하고 몰라볼 정도로 여러분은 얼굴이 예쁜 얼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기쁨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득한 약이 없어질 것입니다. 더 이상 그동안 번 모든 돈을 병원에 안 갖다 줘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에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제가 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집에 가서 읽어볼 거죠? 하나 더 할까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중심을 자신에서 그리스도께로 주님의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더 이상 내가 주인이 아니고 세상이 주인이 아니고 돈이 주인이 아니고 누가 주인이에요? 우리 주님이 그야말로 주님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 삶을 운전해 주시네. 빵빵 아하하하하하하. 말씀, 성경 말씀의 맛을 느끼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고 대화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습니다. 말씀을 맛있게 보약처럼 먹으면서 꿀맛이다. 껄껄껄껄껄껄껄. 여러분은 약을 먹을 겁니까? 아니면 신약과 구약을 먹을 겁니까? 약을 먹으면 병이 생기고 신약과 구약을 먹으면 부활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늘나라로 가고 끝나게 하겠습니다. 하늘나라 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하늘나라는 미래 죽으면 죽어서 오는 나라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가 여러분 가운데 와 있다고 하시면서 현재 하늘나라를 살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가난한 사람도 초대받은 나라고 아무리 슬픔이 있는 사람도 초대받은 나라입니다. 진복팔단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 일생의 우리 삶의 설계도를 딱 놓았습니다. 뭡니까? 진복팔단입니다. 행복하여라. 하늘나라가 여러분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도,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도, 행복하여라 박해받는 사람도, 우리 모두가 마치 하늘나라에 들어온 사람처럼 행복하게 살도록 우리의 삶을 설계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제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저도 행복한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를 이십 살 깎아버렸습니다. 지금 저는 오십 대입니다. 우하하하하하하. 여러분 모두 이십 살 깎아서 젊은 삶을, 행복한 삶을, 하늘나라 삶을 지금부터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우하하하하하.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두 일어서십시오.